아니야. 해도 뭐 씨피유 올라가봤자 뭐 구십 몇 퍼밖에 안 올라가. 잘 돼서 씨피유도 좀 바꿔야 되는데 씨피유가 이게 녹화 유튜브랑 두 개가 잘 안 돼가지고. 자, 오늘 에이다 편 해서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죠? 입산 무기를 리셋할까?
왜?
에이다 에이다 편에다가 난이도는 언제나 그렇듯이 프로페셔널로 가겠습니다.
에이다는 석궁이잖아, 석궁.
그지? 석궁이지.
석궁 무한탄 있잖아. 아니 아니, 석궁 있잖아.
그지? 석궁 무한탄 있지. 근데 넌 없잖아. 이건 에이다는 원래 에이다 편은 싱글.
으, 나 개찐다 열.
너는 너는 이름이 에이전트야 그냥.
아, 에이전트야.
<laughs> 에이전.
에이다가 아니고.
난 에이다인데 넌 에이전트야. 수고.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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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 더 김.
어, 전트해.
난 에이전트야. 형님 A 타고. 그래서 나는 전트하지.
그래, 닌 이름이 더 길지만 난 가슴이 크지.
맞아, 씨발.
저 스폰지밥 극장판에 나오는 그거잖아. 외눈박이 거인.
그거 같은데 메탈 슬러그.
메탈 슬러그?
그 로봇 있잖아.
무슨 로보트?
좀 메탈 슬러그 비슷한 로봇 있잖아 이거.
아, 저거 타는 거. <laughs> 그 오, 잠깐만.
어, 타는 거. 어, 씨. 오, shit. Holy shit. 이게 얘가 걔네. 걔구나. 응.
자, 이제부터 이제 아, 에이다 떡밥이 다 풀리죠. 에이다가 비디오에서 야한 비디오를 찍은 이유와 어, 에이다가 왜 크리스한테 그런 짓을 했는지부터 다 풀리는 단계죠.
맞아.
Simmons.
eight oh one. It's been a long time.
Not long enough. I see you still like to play games.
Old habits. Besides, a phone call can be so impersonal.
얼굴 왜 이래? 아, 큐브라 그랬구나.
What is it you want?
I received some very interesting intel on you, Miss One.
참고로 시몬스가 에이다를 진짜 좋아해요.
Intel that will greatly influence your future. Curious?
Not in the slightest.
근데 에이다는 철벽이지.
<laughs>
<laughs> 에이다가 시몬스, 시몬스가 에이다 정말 좋아해요.
레온 있잖아.
어, 레온이랑 썸 타죠. 뭐야?
I knew you couldn't resist.
아, 그래서 이제 온 거야?
I'm just here to find out what you're up to.
옷도 갈아입었네.
Then by all means, proceed. So you know, level four requires a handprint for access. I've made sure you'll be recognized.
You've got my prints on file.
You're not playing around, are you?
Oh, I've got much more than your prints, Miss Wong.
게임 소리 작습니까?
You'll see. Good luck.
글락.
Hmm.
저렇게 삼각형인 저런 거 휴대폰을.
All right, Simmons. Let's see what you're hiding.
그거 어디다 넣어놓는 거지 도대체?
그치, 신기하지? 여자의 몸이란 건 참 신기해.
저거를. 아, 나 개찐따야 이거.
어이, 엑스트라. 아이 뭔데?
아니 나 옷 입은 거.
아! 아이 뭐야 이거?
아니 옷 입은 거 존나 찐딴데?
아! 아이 뭐야? 이 뭐야?
아니 나 왜 이렇게.
이 뭐야? 이 뭐야?
아 뭐야.
으!
아씨.
이제 뭐? 이제 <gasps> 이제 뭐하는 짓인가 이게 지금?
어 에이 에이다다.
헐, 개찐다.
어 에이 에이다다.
이게 안 보여 이거?
어 에이다 그런.
어?
헐. 헐.
헐, 헐, 너는 여기 톡 튀어나와 있잖아.
아니 나 이거 이거.
으,
아니 너무 너무
으, 극혐이다.
너무 아씨. 어 나 칼 있다.
어 진짜? 칼로 퀵 샷 한번 해봐. 퀵 샷 개쩔어. 꿀잠이야 꿀잠.
아니 나는 이거 아 총이 없구나.
아, 너 총이 없어?
이거 이거밖에 없어 권총.
왜? 아, 너 그때 에이다는 네가 했었나?
그때 에이다 있었잖아. 어 내가 있었어.
아, 에이다를 네가 했었어?
I suppose I could go introduce myself, but I don't want to fall behind schedule.
몰래 가서? 그렇지. 잘한다.
엄청 요란한데.
나는 뒤에서 뒤에서 구경이나 할게.
맞아, 니 찐 따라서 여기서 니 구경해야 돼.
와 아니 그래도 어, 커스터마이징이 너무 그거잖아. 뭐야 얘 밟아야지.
어! 걸렸다!
와 잘 싸운다. 어우 대박.
도와! 찐따 에이전트!
알겠습니다. 아으
안돼, 찐따 에이전트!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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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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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죽였다.
잠시만 저거 저거 그건가?
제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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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츠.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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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저, 존나 사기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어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왜 저리 세? 잠깐만.
내가 필요할 때고 내가 빛을 발할 때다. 는 개뿔. 잠시만. 행님아? 행, 행, 행님아?
괜찮아 괜찮아. 나 하고 있어. 석궁.
행님아 거기서 뭐해?
미스터 석궁 하고 있다니까. 됐어 됐어, 다 잡았어.
행, 행님아? 어라? 아 행님아? 어 나 넘어왔다.
What the fuck.
아 나 다리 낑겼어.
오, 뭐야, 나 여기 넘어왔는데?
이거 왜 체술이 안 돼? 나도 넘어왔어.
자, 알사탕. 에이다는 귀하게 키워야지.
아니, 이런. 총이 하나도 없잖아.
아니, 쟤네들 왜 이렇게 빡신? 아, 맞다. 이거 원래 스텔스지.
어, 원래 걸리면 안 돼.
아,
<laughs>
아, 맞다. 이거 스텔스지, 참.
아, 맞아. 이거 걸리면 안 되는데.
아니, 에이다가 에이다답게 하란 말이야. 어?
어, 됐다. 허브도 다시 돌려주네.
응?
어, 야, 그래도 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조용히 스텔스 제대로 할게. 일단 보고만 있어라잉. 진짜 여기서 에이전트, 에이전트 진짜 할 거 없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내가 에이전트 예전에 했거든요. 방송 안 할 때 꼬꼬랑 둘이서 하면서 진짜 에이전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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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해요.
I suppose I could go introduce myself, but I don't want to fall behind schedule.
에이전트 개찐따. 에이전트 그냥 민폐짓만 하면 되는 거야. 가서 들켜도 돼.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왜 그래.
왜?
좀 봐줘라 좀.
행님만 주연이잖아. 짜식아, 짜식아, 나는 칼로 <laughs> 치질 거야.
<laughs>
어, 좋았어.
가자. 여기 딱 숨어. 지금이야. 착착. 알간?
샥샥, 샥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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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똥 싼다 이 새끼.
오, 에이전트 좋은 거 있음.
자, 그렇지. 뭐.
끄덕거릴 수 있음.
<laughs> 아, 귀엽다.
끄덕거릴 수 있어. 알겠습니다.
좋아, 가자고.
알겠습니다.
고고.
갑시다.
칼, 칼로, 칼 한번 돌격해봐.
갑시다. 빨리 갑시다.
너에게 기회를 주지. 칼로, 칼로 하면 안사라고 온나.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내, 내가 걸리면, 그쪽, 그쪽, 그쪽.
어디십니까? 짜샤 빠서 뿌스 뿌슈 빠스 피스 피스 따도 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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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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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오, 그렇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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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제츠잖아.
여기서 갈고 여기서 해를 떠야지. 자식아.
오, 오, 제츠.
어, 망한 것 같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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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망한 것 같은데요? 망, 망한 것 같은데요? 달릴까요? 에라이 모르겠다. 아, 도망쳐. 아, 도망치십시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랄랄라.
도망치십시오!
벌써 치고 있어.
도망치십시오!
벌써 치고 있다니까.
으! 으아, 밝기!
좋아. 아마 안 걸린 것 같다.
저기요, 저는요?
어, 오, 게이득.
어어 역시 에이전트군. <laughs> 훌륭하군.
역시.
This must be the new breed I've been hearing about.
어, 잠시만요. 또 걸린 것 같은데요?
이런 바보 같은 놈. Quick shot quick shot quick shot quick shot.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달려가서 찍어 찍어. 칼로 찍어. 누워있는 애들.
찍어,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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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다 찍어.
나나나나나나 촉수물 촉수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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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촉수물, 자식아. 안 돼, 이 새끼야.
오 디디디디디디디.
어, 촉수물 안 돼.
야 역시 에이전트 훌륭하다.
아, 이게 그냥 칼로 이렇게 싹싹싹. 어, 어, 알겠습니까? 저만 믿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야 에이전트 진짜 훌륭한데?
여긴 것 같은데?
가자.
여긴 것 같은데.
예, 저,
찐따가 발휘할 수 있다.
그, 끄덕끄덕 해봐. 끄덕끄덕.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걸린다 걸린다. 안돼 안돼. 에이전트군!
빠사, 빠사, 짜사! 에이전트 짜사! 따세이, 따세이.
어머해줄게.
아!
에이전트군 안돼! 됐어.
어!
내가 한 마리 꽂아줄게 벽에 또. 다 됐다.
아, 나 진짜 알사탕 좀 먹고. 안 되겠다. 에이전트도 총을 쏴야겠다. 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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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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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초. 어떠냐? 자식아.
뭔데?
밝기. 한 번 더 밝기.
새끼 나쁜 새끼야. 잘했어 에이전트군.
어, 어,
그렇지. 첫 번 미션의 첫 번째는 은밀 기동이야.
어, 어, 어. 알겠습니다.
알겠어? 누구보다 은밀한 쩔지 뭐.
석궁 좋아 보이십니다.
너 뭐 유탄 같은 것도 없냐?
그냥 권총밖에 없습니다.
<laughs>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laughs>
진짜 진짜 개쓰레기. 하지만 칼이 있잖아.
권총 올 칼.
어 가자.
하.
저 나오면 바로 쏘는 거야. 오 됐다.
알겠습니다.
역시 훌륭하다.
칼 던지겠습니다.
Damn it, an alarm.
비상벨을 울려야 될 것 같다.
저기, 저기, 저기 한 명 있습니다.
나 비상벨 맞췄어.
완벽합니다.
새끼들 난리 났다 저거.
지금이다.
됐어 지금이야. 돌격해.
돌격하라!
아니 그 돌격이 아니야.
Let's move out! 좋았어.
그거 <laughs> 그거 했어 미친놈아. 여기 여기 아이템 먹어 여기 이거.
했구나. 아니, 나는 총을 안 주나?
<laughs> 에이다 미션에 총이 어딨어 우리.
갑니다.
야, 칼, 너 칼 쓰고 싶어 했잖아, 레온 편 때. 소원 이루어졌네.
어, 칼. 칼 좋아. 존나 목소리 존나 레온 같은데.
오! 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닌가? 기분 탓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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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여기, 여기, 개, 개꿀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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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아우, 씨. 칼 거리가 안 돼.
<laughs>
아, 씨. 아, 씨.
총을 쏴, 총을!
아, 씨. 아, 총.
총을 쏘란 말이야!
아, 씨. 한 발 더 아까운데.
됐을까? 괜찮아. 에이전트 군, 우린 칼로 깰 수 있어. 나 석궁으로 깰게.
알겠습니다. 아니? 네.
들어가, 에이전트 군!
주, 주연이니까. 주연이니까. 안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만 믿으십시오. 먼저 내려가십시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발로 찍는 거 아니지?
네, 맞습니다.
아! 에이전트 군!
좋구만. 어이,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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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오, 잠시만.
왜 에이전트 군?
쥐가 뺑, 쥐가 뺑뺑 돕니다.
내 엉덩이 볼 생각하지 마.
어, 잠시만.
나 이렇게 갈 거야.
어, 좋은데?
나 이렇게 갈 거야.
어, 좋은데?
뭘 좋아하나.
어, 계속 그렇게 가. 계속, 계속 그렇게 가죠.
아, 싫어. 이렇게 가야지.
왜? 아, 안 돼. 어, 좋았어, 엉덩이. 그것도 좋아.
아, 젠장.
둘 다 좋은 것 같은데. 어, 분명히 킹이 혼자 내려간대.
어? 에이전트 군!
나도.
에이전트 군 어떻게, 어떻게.
왜 그러십니까?
You never did have taste, did you, Simmons?
역시 에이전트 군이야. 에이전트 군,
이거 이렇게 맞추는 거였었나?
이거 이렇게 하는 거잖아.
저만 맡기십시오. 제가 여기서 지켜보겠습니다.
나 이거 문, <laughs> 문부터 한번 건드려줘야 돼.
It's locked.
오! 오!
This is going to require a little effort, I assume.
화분을 깨버렸습니다. 몰라, 다 깨, 씨.
자, 이걸 이제 하려면은 여기서 뭘 해야 되는지 기억나지?
어, 나는 이거 못 건드려.
왜? 아, 맞아.
나 이거, 이게 못 건드려.
너, 맞아. 너는 그거 못 건드려. 맞아. 진짜 에이, 에이전트 진짜
나 이거 못 건드려.
The view's blocked.
개쓰레기라니까?
스페이스바도 안 떠, 씨.
맞아. 에이전트 아무것도 못해.
난, 존, 난 존나 끄덕거려야 돼.
에이전트는,
존나 끄덕거려야 돼.
맞아. 기억났다. 에이전트 진짜 쓰레기야. 에이전트 군이 염소 좀 떼주게.
알겠습니다. 아! 야, 이 뿔 내놔, 이 새끼야. 어? 야. 이거 뗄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그럼 뗄 수 있지.
에, 자식아. 에이씨. 야이씨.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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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이씨. 왜 그러십니까?
여태까지 나의 기억에 전기 충격 받았어.
아, 이게 그거 아닌가?
내가 이 게임 뭐?
뱀이 아니고 무슨 뭐 있다 아니야?
음, 순서대로 봐야 돼. 근데 왜 스페이스바가 안 뜨지?
나도 안 뜨는데?
야, 염소 비켜!
오!
그래. 버튼이었구나.
뿔이 가지런해졌다.
그치.
대박.
이제 이걸 가지런히 하면 이제 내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어, 난 물건 다 부숴야지.
오.
이것도 부수고 이것도 부수고.
독수리야, 독수리.
독수리. 아니, 나도 보고 싶다. 아, 여기 독수리. 여기 독수리 이거.
음, 그게 독수리인 거야.
어, 그거 그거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그거 이거다 이거다.
그거야? 오케이.
그럼 맞습니다.
이상한 잡종이 되고 있는데?
아니 아니 그 그 어 그걸 돌려서 그걸 한번 돌려.
정말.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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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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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 독수리.
됐, 됐, 됐습니다 됐습니다. 어, 됐다.
오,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아, 아니잖아!
어어어어어 예, 어, 어, 쉣. 뭐지, 뭐가 아닌 거지?
끝에 날개.
어, 이거 어,
끝잖아. 이거 네 개잖아! 돌대가리야.
어, 갑시다.
아, 아니잖아!
어, 어, 왜 아니지?
다시 봐야겠다.
끝이 아니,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라고?
끝. 맨 끝에 있는 거, 맨 끝에 있는 거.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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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맨 끝에 있는 거. 맨 오른쪽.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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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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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맞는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저기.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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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어, 그걸 돌리십시오.
이거, 이거, 이거인데? 맞네! 야, 그게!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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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맨 끝에 있던 게 물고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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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물고기 꼬리였네! <laughs>
어, 완벽해. <laughs>
레지던트 이블은
Well, that was a pain in the ass.
오, 뭐야? 왜 이래?
레지던트 이블은 북미에서 발매했을 때 그렇게 이름을 한 거고요. 바이오하자드는 이제 일본에서 발매했을 때 그렇게 이름을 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역 차이죠.
뒤에.
저 봐봐, 쟤들 불알이 턱에 달려있어.
I'm guessing teamwork isn't a strong point around here.
그렇네.
네가 먼저 가봐.
어, 어, 그건 나 밟고 있어야 되잖아.
아니, 안 밟아도 돼. 와.
어, 맞네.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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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알지, 알지?
한 명 온다. 저거 밟아야 되나?
지금이야!
아, 네네네.
Offing your own crew's gotta be bad for morale.
얼, 얼른 가봐.
지금이 아닌 것 같은.
얼른 가.
아니, 가면 쏘는 거 아닙니까?
안 쏜다, 안 쏜다. 방탄조끼 입고 있잖아. 얼른 가. 알았어, 같이 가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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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이쁜 누나 얼굴에 왜 칼질을 해? 이거 안 맞아. 봐봐, 안 맞잖아.
진짜?
안 맞잖아.
어? 진짜네?
그래. 에이다 원래 일 인 미션이라서 안 맞는다니까.
어, 씨, 뭐야?
꺼져. 칼질하는, 칼질하는 거 다 봤어.
그건 나만 맞는 거야, 그럼?
너도 안 맞는다고.
Go make an impression.
Authorization recognized. Access granted.
아, 이거는 뭐 V 해가지고 같이 그거 하는 것도 없어, 씨.
Wonder what else he has on file besides my prints.
아, 어, 어, 잠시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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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나 분명히 갇혔었는데. 어, 허브, 허브.
이게 게임이 널, 너, 넌 없는 것처럼 진행이 돼, 이게. 넌 원래 없는 사람이야.
아니야, 행, 그 대신 내가 알사탕 셔틀이라는 거네.
어, 그렇지.
Dearest Ada Wong.
알사탕 셔틀이지.
그냥 행님 누우면 그냥 나는 계속 알사탕 주는 존재네.
그렇지.
Jake Mueller has been located in the Republic of Edonia.
야, 내가 저번에 방송 안 했을 때 너한테 그렇게 해줬어.
제이크다.
제이크다.
Your mission is to find out if his body has antibodies to the C virus. We cannot
그래서 내가 그때
음,
allow a vaccine to be produced.
네가 에이다 할 때 나는 뭐 했는 줄 알아?
음, 멋있어.
에이다 몸매만 봤어.
그럼 나도 그렇게 할게, 들어.
Agent Birkin will be sent in to acquire the target.
음, 음,
싱글러 원래는
Your job is to
음,
이제 이 캡콤에서 좀 강제로 끼워 맞춘 거예요.
ensure they escape the country alive.
co-op 일부러
Good luck.
음,
하려고. 원래 에이다는 co-op이 필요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강제로 이제 하려고 이제 하는 거지.
That was dated six months ago.
음,
That can't be right.
음, 음,
I don't remember those orders. Maybe they were passed on to someone else.
음.
야, 저 턱에 불알 달린 애들 온다. 처리해라.
알겠습니다. 저 뒤로 보고, 뒤에 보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럴 때 누워주고, 소위 수류탄
소, 소이탄이, 소이탄이 왜 그래?
따세이. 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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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살.
오, 그렇지. 잘한, 잘하네.
완벽해.
야, 칼 세다.
칼 은근 세네.
칼, 칼 은근 세네. 돌아가자, 이제.
핸드건 탄창도 은근 많이 주고.
그럼 결국 내가 엎어져서 형님이 나한테 알사탕 먹이면 개손해네.
I see you were expecting me.
맞지?
아마 안 죽는 게 좋을걸? 난 살릴 생각이 없거든.
아, 그렇구나.
야, 니가 죽으면은 그러면 내가 에이전트 일어나?
어, 어, 그래야 되지 않아요?
<laughs> 그렇게 할까? 근데 내가 에이전트 플레이 한 동안 에이전트로 죽은 적 거의 없어.
아, 아!
잘 안 죽어지더라.
아. 근데 허브 해가지고 뭐 딱히
<laughs> 에이전트 죽으면은 에이전트!
그럴 건 없어 보여.
이러겠네. 오!
뭐야 얘?
이 나쁜 새끼야.
못 걷기!
오! 오! 에이전트군 훌륭해.
어, 그래도 이, 이런 그런 것도 해서 다행이네.
오, 에이전트군 come on.
뭐, 오케이. 어, 나는 안 되는 줄 알았잖아요.
아, 에이전트군도 할 수 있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에이전트군이 못하는 거는 딱 하나야.
어,
Sorry, boys, no time.
타잔 같은 거.
My dance card's already full.
아니, 좀 천천히 가지 왜 이렇게 빨리 가? 그, 거기서.
턱, 턱불, 턱불, 턱불. 턱불이, 턱불이. 그렇지, 잘했어.
빠세이.
아, 이거 포탑, 포탑으로 싸우면 돼, 이거. 그래, 거기 서 있어. 그 포탑 안에 들어가 있어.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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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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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아! 이렇게 누워있으면 됩니까?
아니, 거기 말고 저기 들어가야지. 이 녀석아.
아, 여기구나.
됐어, 해킹했어.
Oh, it's target three, not me.
아, 얘는 뭐 앞이 안 보이는데 뭐 쏘냐?
Well, that makes my job a little easier.
짜식아. 얘도 왜 이렇게 변하지?
얘들 원래 다친, 다치면은 그거 변하잖아.
얼굴을 쏴야 되나? 헤드샷.
너 해킹도 안 되냐, 이거? 포탑 해킹?
응, 응, 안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난 에이전트라서 그런 거 모릅니다.
사실 에이전트 저 방탄복도 장식이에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해킹하십시오.
오케이.
에이다 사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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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어디, 어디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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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 저쪽. 여기 말고 저쪽. 저쪽. 아이, 아이.
으, 지네 오지마.
됐어, 잡았어. 저기 있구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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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하! 이쁘당. 됐어, 해킹했어. 끝났어.
나이스. 여기 허브 있던데.
어, 그린 허브 있어. 먹었어.
먹었었나? 어, 여기 있구나.
가자. 에이전트군.
점프. 에이전트 준비 완료.
헐, 에이전트군 짱이다. <laughs> 하지만 내가 오브젝트를 진행하면 넌 따라오게 돼 있어.
안 돼! 강제로 이동돼버렸. 아, 이거 원래 이런 것도 막 V 해가지고 같이 해야 되는데.
석궁. 그러니까 에이전트는 인권이 없어.
All I've found are those mysterious orders from half a year ago.
원숭이 같은 것 같은. 석궁도 quick shot 됩니다.
Maybe he's trying to manipulate me.
보여드릴게요.
I hate playing other people's games. The rescue sub should be close. I've had enough fun here.
지금 혼자 무슨 말을 하시는 겁니까?
이제 여기서 탈출할 거야, 에이전트군. 알겠어?
알겠습니다.
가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전트군! 근처에 새로운 무기가 있어!
왜 그러십니까? 아니, 어디지?
십이 미터 앞에 있어.
어디지?
몰라, 이쪽 근처인 것 같아.
오, 진짜다.
새로운 무기다.
드디어 나에게도 새 총이!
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어!
이걸 왜 이제 봤지?
나도 드디어 새 총이.
아니야, 에이전트 죽으면은 다시 해야 될걸. 한번 내가 죽은 것 같은 기분이.
바이바이.
어, 어딜 가니?
아, 오! 샷건이다!
오, 에이전트군 샷건이야.
어, 셜트 샷건.
오, 샷건 좀 멋있다잉.
어쩔 샷건. 근데 샷건이 뭐 그냥 샷건이지.
안돼, 에이전트군 칼을 들어야지. 엄마! 자, 이게 바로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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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빨리 써!
왜 그러십니까? 아! 빠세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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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이고.
자, 금방 그게 석궁 quick shot입니다. 에이다가 얼쿠 하는 거 들었죠?
아, 잠시만. 이거 석궁 때문에 터진 거였어?
뭐가?
석궁 때문에 터진 거였어?
아니? 나 폭발탄 안 쓰는데?
제가, 제가 터진 거였지?
음, 제가 뭘 했어. 저 바닥에 꽂아놨어. 칼, 칼, 칼!
잠시만, 저거 터진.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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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무리!
저렇게 하면 변신 안 돼. 바닥에 꽂으면은. 내가 바닥에 꽂을 테니까 네가 칼로 찍어, 알겠지?
오.
간다이.
오케이.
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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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짜다다다다바다 빠세이!
요! 조합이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모졌다.
어, 궁합이 잘 맞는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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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가자.
근데 원래 같으면, 원래 같으면 행님이 쏘고 행님이 밟아야 되는 거잖아.
머리 밟는 거지. 근데 머리 밟, 잘못 밟으면 변신하니까.
칼은 웬만하면 직사 잘 나오거든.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가나 새끼, 이 가나 새끼, 이 가나 새끼 찍어.
지금 사람이 많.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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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식아! 어, 살아났는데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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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임마, 이놈 찍어, 이놈 찍어, 이놈 찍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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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짜짜짜짜짜짜짜. 어, 왜 찍는 게 안 뜨지?
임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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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왜? 아, 아우, 아우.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으, 나 죽어요.
걱정하지 마.
오,
고려장 됐어. 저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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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놈 해킹할 수 있어?
이 해킹. 짜서 여기 뭐 해킹한 거 없나?
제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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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츠.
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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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사슴벌레, 사슴벌레. 으, 찍기. 안 됐구만. 샷건 써야겠다.
안돼, 에이전트군.
나도 바, 나도 받은 총이 있다고! 짜식아!
아, 에이전트군 지금 뭐하는 짓인가?
엄마.
에이전트군!
죄송합니다. 아!
Think about where you are before
죄송합니다.
내가 에이전트군 내가 이러니까 당신은 칼만 쓰라 한
you shoot. In the real.
아! 먼저 가!
거요.
The hull has been compromised.
어!
Prepare to evacuate
어!
괜찮아, 챙겨 챙겨왔어.
immediately.
아, 에이전트군 사고 쳤네.
아니, 죄송합니다.
그 내가 석궁으로 잡아라 했잖아, 에이전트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머리 깔고 가겠습니다. 어어어어.
오, 에이전트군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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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 칼빵! 하!
칼칼칼칼칼칼칼칼칼. 핫!
그렇지.
자하!
잘했네.
배돼지 칼빵.
좋아, 좋아. 또, 또 뭐 없나? 여기 뭐 뒤져봐.
배돼지 칼빵. 여기 스킬 포인트 있습니다.
먹었어.
This sub isn't going to last much longer.
오, 점프할 수 있어. 대박. 나 주제.
에이전트군 안녕?
아, 안됩니다! 핫!
오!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왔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역시 에이전트야.
비밀입니다.
특수훈련을 받아서. 오, 오.
이래서 에이전트지. 다행이다. 그래도. 어?